쌤, 그 십사 번은 못 풀었어요?
어. 자, 여기 원판에 이렇게 나와 있어. 반지름의 길이 일인 원이 그려져 있고 원의 둘레를 육 등분 해놨다. 그 다음 음, 일부터 칠까지 숫자 적혀져 있는 깃발을 꽂으려고 한대.
네.
자, 그랬을 때 깃발이 놓여 있는 일곱 개의 점 중 세 개의 점을 꼭지점으로 하는 삼각형이 한 변의 길이가 일인 정삼각형일 때 이거죠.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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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삼각형들 얘기합니다.
음. 네.
총 여섯 개의 삼각형을 얘기해요.
네.
반지름이 일이니까 그 외에 없습니다.
네.
그러면 거기는 합이 십이 이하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음.
그러면 합이 십이 이상이 되는 게 많을까? 십이 이하가 되는 게 많을까?
음.
세 개의 수의 합에 뭐라고요? 아, 네, 일부터 삼까지 있죠. 이 그림은 예시일 뿐이죠. 그러면 합의 세 개의 수의 합의 미니멈은 육이죠. 맥시멈은 오, 육, 칠이니까 십팔이 되겠죠.
네.
적당하네. 거의 가운데 있는 느낌이네. 맞지?
음.
자, 그러면 우리가 일곱, 뭐야, 아까 여섯 개의 정삼각형이 다 공통점으로 가지는 꼭지점은 가운데죠.
네.
가운데 수가 뭐냐에 따라서 좀 정해질 것 같습니다.
아. 네.
그러면 이렇게 해봅시다. 우리가 두 개의 수를 더해보면 두 개의 수를 더했을 때 미니멈은 삼이죠.
네.
두 개의 수의 합의 맥시멈은 십삼이죠.
네.
그럼 육과 칠은 절대로 같이 붙어 있으면 안 되겠네.
음. 십이 이하가 돼야 되니까요.
음, 이해 갔어?
네.
육과 칠은 절대로 같이 붙어 있으면 안 되겠네. 그 말인즉슨 가운데 수에 육과 칠이 들어오면 절대로 안 되겠습니다. 왜냐하면 여기가 칠이 들어온다고 하면 어떤 누군가랑은 무조건 육과 칠이 들어가 있는 삼각형이 생길 거 아닙니까?
아, 네. 알겠습니다.
이해 갔어?
네.
그래서 육과 칠은 절대로 같이 있으면 안 되겠다. 그러면 칠과 같이 있을 수 있나? 칠과 같이 있을 수 있겠네. 음, 그럼 육도 들어가면 안 된다. 가운데서 빨리 정합시다.
네.
가운데서 육이 들어가면 또 칠이 누군가랑 만나겠죠.
네.
그 다음 또 오가 들어가도 되겠습니까?
네.
오가 들어가면 오랑 칠이랑 무조건 만나겠죠.
네.
어떤 삼각형에서든 간에.
아, 그럼 안 돼요.
안 되겠죠.
네.
벌써부터 두 개 합이 십이가 돼버렸으니까 오도 못 들어가겠네.
음. 네.
그럼 사는 들어갈 수 있을까 없을까?
들어갈 수 있어요.
사는 들어갈 수 있겠네. 그리고 뭐 사가 들어갈 수 있으면 일, 이, 삼, 사 다 들어갈 수 있다는 얘기겠죠.
네.
그러면 첫 번째 케이스로다가 가운데, 제일 가운데가 사다라고 합시다. 이 케이스가 제일 쉬울 듯 합니다.
음.
요 사가 들어갔어요.
네.
자, 그러면 사가 들어간 삼각형에서 합이 십이가 되려면, 십이가 보다 넘는지 안 넘는지 보려면 남아있는 수들 사 빼고 여섯 개의 수가 남아있지.
네.
이 칠의 개수, 칠의 위치를 신경 쓰면 됩니다.
네.
사와 칠이 더해지면 뭡니까?
십일이요.
네, 그래서 옆에 무조건 누가 와야겠네.
일이 와야 돼요.
네, 그래서 여기서부터는 고정의 방법을 씁니다. 원순열이 되니까 칠을 여기 고정.
네.
그럼 일은 무조건 여기.
음.
그러면 여기 삼각형도 신경 써야 되겠지.
네.
어? 여기 올 수 있는 숫자는?
일인데 안 된다.
네. 그래서 결론은 음, 안 된다. 알겠어?
네.
그래서 두 번째 가운데가 삼일 때 이건 탈락입니다. 삼은 고정돼 있다고 돼 있는 거니? 아니지?
음, 아닌 것 같은데요.
네, 삼 여기 가운데 왔다고 칩시다.
네.
자, 그러면 <clears throat> 삼이랑 또 칠이랑 같이 있어.
네.
어떤가 칠이 들어가겠지.
네.
칠 또 고정시켰어.
네.
그러면 이제 두 개 합이 십이니까 일이나 이가 고정이 되겠죠.
이. 네.
그래서 이 팩토리얼. 됐어. 그럼 이제 세 개만 놔두면 돼요.
네.
남아있는 숫자를 생각해보면 사, 오, 육이 남습니다.
네.
그럼 이거 두 개 더해서 십일이 돼버리죠.
네.
그럼 같이 있으면 되겠어? 안 되겠어?
안 돼요.
그래서 오와 육이 여기로 들어가야 됩니다.
음,
그럼 또 이 팩이 되겠죠.
네.
그럼 되냐? 여기 사가 들었다 치면 또 되냐?
안 되는데.
안 되네요. 어떻게 해서든 안 되네요.
네.
네, 탈락이 됩니다. 직접 확인하셔야 됩니다.
네.
어, 세 번째 케이스, 가운데가 이젠 이일 때입니다.
이일 때.
이거 답지랑 비교해보세요. 난 일일이 하고 있죠?
네.
네, 놓친 게 있나? 요 가운데가 이라고 얘기를 합시다.
네.
그럼 자, 이랑 이젠 칠이랑 또 만났을 때 칠을 또 고정시켰습니다.
네. 네.
그러면 두 개 합쳐서 구죠.
네.
그럼 여유는 삼이 남아요.
일, 삼.
그럼 이제 일, 삼만 올 수 있겠죠.
네.
맞니?
네.
여기 일과 삼이 와야 됩니다.
삼.
그래서 이 팩토리얼, 일과 삼 자리 바꾸기 이 팩토리얼.
음,
그럼 이제 남아있는 숫자 생각하면 사, 오, 육 이렇게 또 남아있어요.
음,
그럼 이거 두 개 더하면 어떻게 됩니까?
십일이요.
그럼 또 같이 붙어 있으면 또 이랑 더해서 십삼이 돼버리죠. 그래서 오와 육, 또 이 팩.
이백.
예를 들고 있는 겁니다.
네.
그럼 사가 들어왔어요.
네.
가능합니까?
가능해요.
네. 그래서 네 가지 가능하겠네요. 됐냐?
네.
다 되죠? 뭐가 뭘 해도 다 되죠? 십이가 되고, 네, 다 됩니다. 자, 그 다음 네 번째 케이스, 마지막 케이스가 되겠네요.
가능.
가운데가 일일 때.
일일 때.
그럼 또 다 지우고 칠의 위치를 고정. 됐음.
네.
네. 그럼 두 개 더해서 팔이에요.
네.
그럼 사가 여유가 있어요.
네. 이, 삼, 사.
그러면 이, 삼, 사 생각했을 때 사가 들어올 수 있겠죠.
네.
삼이 들어올 수도 있겠죠.
네.
그 다음에 뭐가 들어도 상관이 없죠.
네.
음, 네. 그것만 가능하죠. 이가 들어오든 삼이 들어오든 사가 들어오든 상관이 없다. 그래서 그럼 바로 삼 피 하겠습니다. 삼 피 이. 세 개 중에서 두 개 골라가지고 여기 집어넣었어요 라고 얘기를 합시다.
네.
그럼 여기 사가 왔고 여기 삼이 왔다라고 얘기를 합시다.
네.
그럼 남아있는 숫자들은 뭐가 되니?
이,
이, 사, 이, 오, 육.
육.
됐어.
네.
그러면 어, 육이라는 것과 오라는 것과 이라는 것은 아무 때나 들어가도 상관이 없는 거 맞을까?
네.
네. 되죠?
네.
그래서 얘는 삼 팩토리얼 되겠죠?
삼, 백.
그래서 육, 육, 삼십육까지가 될 것 같습니다.
네.
꼼꼼히 따지세요. 뭐로 들어가도 상관이 없나?
음.
그리고 여기서도 바로 예를 들어서 삼 피를 해버렸지 않습니까? 그래도 되나?
음.
찝찝하면 이, 삼이 들어왔을 때, 이, 사 들어왔을 때, 삼, 사 들어왔을 때 째는 것도 괜찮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
네.
됐죠?
네.
따라서 사십까지.
사십.
됐니?